안녕하십니까, 덕구입니다. 저번에 10월 달에 제가 사고가 났었잖아요. 그러고 나서 이제 헬멧 그 보상금 받은 걸로 헬멧을 또 샀습니다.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. 요게 구할 수가 없습니다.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좀 오래 걸린, 국내에서 제가 살 수가 없어서 더스티 쇼룸에서 오더 넣어서 거기서 받은 겁니다. 드디어 왔습니다. 쇼티, 비틀 쇼티. 그냥 뚝배기인데 블랙으로 샀습니다. 이렇게 생긴 헬멧이에요. 반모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픈 페이스보다 더 그거 한 이렇게 생긴 뚝배기예요. 이렇게 생긴 뚝배기에 chin guard. 얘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넣고 넣어서 턱 보호대인데, 저 이거 그렇게 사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못 샀습니다. Chin guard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아주면 끝! 턱으로 고정되는 겁니다. 제가 저번에 요거를 샀었잖아요. 바이저를, 흰색 바이저를. 얘는 블랙이고, 이거 다시 껴야겠네. 흰색이 어울릴 것 같아서 흰색으로 구매를 했었지요. 아, 근데 헬멧이 되게 편한데 이거? 뭐 안정성은 많이 떨어지겠지만 완전 편한데요? 아, 제가 수염이 없어서, 이거 쓰면 좀 수염이 있어야 되는데. 헬멧 자체는 이쁩니다, 지금. 이렇게 써지는 헬멧입니다. 어디 있냐? 이렇게 써지는 헬멧입니다. 이렇게 chin guard를 흰색으로 쓰면 요거 바이저도 흰색으로 쓰려고 흰색으로 그때 산 겁니다. 흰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뿅! 이거 거울까지 쓰면 이런 느낌 납니다. 바이저 흰색으로 바꿔볼게요. 요새 이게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인터넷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. M 사이즈. 다른 사이즈도 있긴 있는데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이제 쓰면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거죠. 얘가 좀 진짜 좀 바이저 느낌 나는데요? 얘는 좀 가려지는 느낌이 없는데, 얘는? 같은 건 아닌 것 같은데? 한번 타봐야 되는데 타볼 수가 없습니다. 밖에 지금 이러고 나가면 얼어 죽어요, 얼어. 여름에 확실히 시원할 것 같아요. 리뷰는 다음에 날 좀 풀리면 그때 한번 해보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뿅!